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6장 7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주기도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주기도문을 매번 외웁니다. 예배 시간마다 외웁니다. 혹은 교회에서 회의가 마무리될 때 거의 대부분 주기도문으로 끝이 납니다. 어떤 교회는 매번 예배 시간마다 마지막 송영을 주기도문 찬양으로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주기도문은 우리에게 가까이 있고 우리의 신앙생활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주기도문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저도 주기도문을 외울 때 마음을 쏟지 않고 그저 외운 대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린 이런 모습을 거부하고 주기도문에 마음을 쏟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쏟지 않고 그저 외운 대로 입 밖으로 내뱉는다면 주기도문은 한낱 주문으로 전락해 버릴지도 모릅니다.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당시 비유대 사회에서는 각자가 믿는 신에 따라 사용하는 다양한 형식의 주문이 있었습니다. 어떤 신이나 여신의 은총을 구하며 반복적으로 외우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 예수님은 진정한 기도의 모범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기도는 당시 우상 숭배자들이 하는 주문과는 다른 것입니다. 분명한 내용과 목적 그리고 대상이 있으며 의미가 있습니다. 주기도문의 내용을 간략하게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주기도문은 사람이 가진 일상의 언어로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의 형식으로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기도문이 주는 기초적인 틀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집어넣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대화입니다. 주기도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주기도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냅니다. 주기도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 용서를 우리가 배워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아야 한다고도 말씀합니다. 주기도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약속합니다. 시험의 때가 오나 우리가 기도함으로 깨어 있다면 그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의 틀입니다. 주기도문의 틀 안에서 우리 기도는 확장될 수 있습니다. 그 형식을 따르며 우리의 문제들을, 마음들을 적용해서 기도할 수 있는 놀라운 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그저 입에서 중얼거리는 주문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주기도문을 주문처럼 대한다면 이것은 예수님의 뜻과 무관한 것입니다. 이런 주문이야말로 앞선 7절에 있는 중언부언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인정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필요한 것들을 상세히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죄를 인식하며 자기 자신을 회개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가정과 주변 사람들의 죄 용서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기를 바라야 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임을 확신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가 되지 않을 때, 마음이 상심해서 기도의 순간이 막힐 때, 기도하는 방법을 잘 모를 때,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해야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에 있는 주기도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트이게 하도록 하시는 예수님이 주신 강력한 기도의 말씀이고 기도의 틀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기도문으로 시작하는 것이 어떨까요? 그 주기도문을 주문처럼 외우지 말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구절구절에 마음을 담아 기도해 봅시다. 그 기도가 살아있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할 것입니다. 그 주기도문에 우리의 마음을 담읍시다. 그 주기도문을 토대로 우리의 모든 기도를 시작합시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강력한 방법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기도문을 매번 외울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담게 하시고 그 주기도문이 주문으로 전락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기도가 넘치게 하시고 주기도문과 같은 놀라운 기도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이시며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